네, 안녕하세요. 코인독스의 김민혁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코인 리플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이후에 저점 천육백삼십 원 부근에서 엄청난 고래들의 매도세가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이후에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십이월 사일 날 출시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잠정 미뤄지면서 다시 한번 실망 매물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백 퍼센트 비중으로 들어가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지금이 공포스러운 구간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어느 구간이든지 백 퍼센트 비중으로 들어가지 말고 세력들의 맥점자리 잡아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는 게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 계신 분들은 이렇게 투자하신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내가 좋은 기회라고 해도 비중 풀 매수를 하는 경우에는 내 심리가 흔들려서 결국 이렇게 내려갈 때 손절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리플 같은 경우에는 방향성이 굉장히 명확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리플의 이 스테이블 코인 출시 또한 취소가 된 게 아니라 십이월 내에는 무조건 출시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그리고 리플에 남아있는 호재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아이피오 남아있고요. 이티에프 남아있고요. 곧 스테이블 출시까지 될 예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아이피오와 이티에프의 호재는 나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리플은 오천 원 이상, 그리고 향후 만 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다. 그래서 지금 풀 매수하신 분들도요, 오늘 고정 댓글 통해서 리플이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자세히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리플에 대한 전반적인 방향성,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분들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리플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운영 또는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금전적 요구 단 일 원도 하지 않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개인정보 또한 물어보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선물을 제가 더 준비했는데요. 자, 경제적 자유 투자 가이드, 이 차트의 기술적 분석에 대한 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육 년간 트레이딩을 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노하우를 녹여내서 만든 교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 볼 때 빨간 거는 양봉이고 파란 거는 음봉이다, 뭐 이렇게만 생각하시는 분들, 그냥 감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제대로 투자 공부도 해보시고요.
보조지표들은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보는 것인지 하나하나 배워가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우상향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경제적 투자 가이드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잠깐 이 경제적 투자 가이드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자세히 드리게 되면요. 코인 투자 방식, 그리고 마인드셋, 타점 차트, 실시간 진입, 청산 포지션 등 다양한 교육 자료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잠깐 보여드리게 되면 피보나치부터 시작을 해서 뭐 알에스아이 같은 가장 기본적인 보조지표들 자세한 설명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선물 매매 하시는데 가장 도움이 많이 되는 이 청산맵 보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자세히 기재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도움되는 정보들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리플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호재, 아이피오, 이티에프, 스테이블 코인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펀더멘털이 나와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리플의 밈코인이 급성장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새로운 암호화폐 트렌드의 신호탄이 되나 라는 기사인데요. 리플 레저, 리플의 네트워크죠. 리플의 네트워크가 최근 밈코인 활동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고요. 리플 가격 급등이 새로운 투자 열풍을 불러오며 수천 개의 밈코인이 등장하고 있다고 비트코인닷컴이 삼 일 보도를 했습니다. 엑스알피는 최근 시가총액 기준으로 솔라나와 테더를 제치고 삼 위에 올랐고요. 이 가격 상승은 리플 레저에서 밈코인의 활성화를 촉진하며 높은 변동성, 투기적 수익, 커뮤니티 중심 프로젝트와 같은 특징을 가진 새로운 트렌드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리플 아미를 기반으로 한 아미 토큰이 있는데요. 자, 이 아미 토큰은 단기간에 백만 달러에서 구천만 달러로 급등을 했습니다. 자, 초기 투자자들은 사백칠십팔 달러로 오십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리는 등 상당한 성과를 기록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밈코인의 활성화로 수혜를 본 대표적인 코인이 바로 솔라나 코인입니다. 이 솔라나 코인과 비슷한 상황으로 흘러간다라고 했을 때 솔라나도 저점 대비 천팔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 이력을 보여줬었는데요. 잠시 후에 설명드리고요. 자, 이렇게 덱스 거래소를 보시게 되면 리플 레저의 밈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된 것을 이미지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기사를 보시게 되면요. 자, 솔라나 세 달 새 여섯 배 급등, 육백 퍼센트 급등했죠. 이게 봉크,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과 이 사가폰 덕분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렇게 밈코인이 활성화되면 될수록 그 네트워크 기반의 대장급 코인, 바로 리플 코인도 솔라나와 같은 길을 걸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이피오, 이티에프, 스테이블 코인뿐만 아니라 여기 한 가지 더 해서 이 밈코인의 활성화까지 펀더멘털이 벌써 네 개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떨어졌을 때가 뭐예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진정한 투자자들은요, 떨어졌을 때 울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웃으면서 환희를 즐기면서 저점 매수, 아 지금 세일 기간이구나, 조금 수량을 모아가야겠다 하면서 대담하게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결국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백 퍼센트 풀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항상 세력들의 맥점 자리를 통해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는 게 여러분들 마인드 챙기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내 수익을 올리는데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부분 반드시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월 사일로 예정되어 있었던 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잠시 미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취소가 된 게 아니에요. 근데 보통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지연이 되는 경우에는 뭐가 쏟아져요? 실망 매물이 쏟아지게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꺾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출시가 되면 원래 자리로 돌아가기 때문에 이 가격 자체, 이렇게 가격이 떨어졌을 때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보고요. 자, 좀 더 기사 자세히 읽어보게 되면 리플 공식 트윗을 인용해 뉴욕 금융당국 서비스국 엔아이디에프에스는 리플이 발행하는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승인할 준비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예상 출시일은 오늘이었지만 마지막 조율 과정에서 문제가 생겨 지연됐다라고 전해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취소가 되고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의 눌림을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리플의 현재 조정은 굉장히 건전한 조정이다, 자연스러운 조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점 대비해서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알에스아이도 굉장히 높은 구간에 불안불안한 위치에 있었, 있었습니다. 알에스아이 구십 정도로 위치해 있다가 현재 가격이 조금 눌려주면서 다시 칠십 정도로 돌아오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한번 알에스아이가 좀 눌려준 이후에 다시 한번 가격 상승을 해주면서 과열 과정에서 좀 식혀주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매수 타점 궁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제가 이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업로드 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정보 올려드릴 수 있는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실시간 리플 타점 대응 전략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혹시나 현재 사천 원에 물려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 걱정이 굉장히 크실 수가 있는데 그런 분들도 오셔서 무료 상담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단돈 일 원도 들어가지 않고요.
그렇다라고 얘기해서 여러분들의 성함이나 핸드폰 번호 물어보면서 막 계속 귀찮게 문자오고 이런 일 절대 없으니까요. 개인정보 절대 묻지 않습니다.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리플에 대한 대응 전략과 함께, 그리고 제가 준비한 선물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육 년간 트레이딩을 하면서 쌓은 노하우 모두 녹여낸 교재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경제적 투자 가이드, 자, 이 교재 받아가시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도 함께 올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많은 분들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리플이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에게 리플에 대한 대응 전략과 함께 제가 직접 만든 투자 교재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